둘, 셋, 시작!
아니야, 이걸 어떻게 타는 건지 재원이가 시범을 보여준다고 설명을 하고 해야지.
이럴 때, 발로 쭉 가면 돼요.
음.
이거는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 왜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요.
에,
아빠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어, 거기 잡고 올라가는 거구나.
올라간 다음
오, 우리 아들 다 컸네.
가고 나체 그 다음에 이 차체, 그 다음에 이 차체. 이제 거의 이제 반절 왔어.
반절도 안 온 것 같은데? 3분의 1 왔다.
이제 5분의 1 왔어.
5분의 1은 넘었어.
왜? 아야, 이제 반절 온 거 같아.
어, 이제 반절 왔네.
어디가 반절이야?
응, 아빠 볼 때, 반절 더 왔어.
반절 도착.
반절 도착.
시간은 어때?
시간?
응, 1분도 안.
한 1분 27초 됐어.
왜, 시간,
어, 그거 떨어지면 안 되는데?
왜?
거의 다 왔는데. 떨어지면 다시 한다며? 오, 다 컸네. 작년에 이거 못했는데.
어디가, 어디 다
작년에 아빠가 도와줬어.
왜?
작년에 재원이가 조그만 해갖고.
떨어질 것 같은데.
다 왔어요. 이제 두 칸만 더 오면 된다.
어디가 좋다지야? 나무 있는 데가?
밑으로 내려와야지.
아니, 나무 있는 데가 좋.
그래?
어디가 좋, 어디가,
도착.
이쪽으로 떨어지면 다지고, 이쪽으로 더, 어디가 좋으세? 이쪽으로 떨어지면 다시 할까요? 오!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다시.
왜 다시야?
어디로 떨어지?
아직 안 떨어졌는데? 에이, 그건 아니고. 이쪽으로 내려오면 돼.
하나, 둘, 셋!
오, 오, <laughs> 무서웠지, 금방.
네,
소감 얘기해봐.
소감은, 4살 나이, 4살부터 할 수 있는 거 같아.
4살부터? 재원이 5살 때도 아빠가 도와줬는데?
4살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4살,
12월 달 태어났으면, 5살 겨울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5살 겨울?
네, 이하나 안녕.
응.